안녕하세요. 하부경입니다. 네, 제가 도테라에 등록할 때 제 아이디 번호가 688475예요. 그러면 60만 명 때 제가 등록을 했거든요. 불과 도테라가 5년밖에 안 됐는데 지금 도테라를 쓰고자 멤버를 등록하신 분이 800만이 넘었어요. 네, 그러면 도테라가 전 세계 1위 하는 이유가 뭘까? 일단은 많은 분들한테, 전 세계 모든 분들한테 필요로 하는 제품이 있다는 거고요. 또 그만큼의 멤버십이 증가했다는 거는 어떤 기업도 아마 흉내낼 수 없는 성장을 하고 있다. 도테라는 지금 애플? 네, 이런 성장 속도하고 비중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식으로 오픈되어 있는 나라들은 18개국에 오픈되어 있고요. 도테라 제품이 오픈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 나라들은 118개국에 나가고 있어요. 이제는 누구 특정인만이 에센셜 오일을 쓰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 아마 숨 쉬는 사람이라면, 코가 있는 사람이라면 아, 나도 도테라 에센셜 오일이 필요로 해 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에센셜 오일의 원료를 가지면은 헤어라인, 피부, 스파, 그 다음에 나의 신체적인 정신적인 건강을 관리하는 제품들, 그 외에도 멋내기를 할 수 있는 제품들, 이런 것들이 다 저는 만족을 해요. 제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도테라가 에센셜오일 회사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에센셜 오일을 가지고 이제 만든 건강기능식품이 중에서 LLV 키트라고 하는 제품이 LLV, 네네, 라는 제품들이 정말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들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LLV.
네, 비타민과 미네랄, 무기질이 들어가 있는 우리 신체 조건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와 관련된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 나 머리가 좀 잘 안 돌아가. 우리 애가 공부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 이럴 경우에는 DHL, 아, 나는 좀 몸이 순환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 며 EPA 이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원하거든요. 근데 그러한 오메가와 관련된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그거는 식품인가요? 그 제약.
네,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근데 그 오메가에, 저희 오메가에는 9가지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특별하게 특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이제 CLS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세포를 좀 새롭게 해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CRS 제품, 이 세 가지가 이렇게 패키지로 되어 있거든요. 그 제품은 저는 거의 대부분의 분들한테 무조건 좀 강제적으로라도 드시게 하게끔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로마 회사가 식품도 개발한다, 뭐 이런 건가요? 원래는 아로마 회사잖아요.
도테라 그러면은 에센셜오일 회사라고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에센셜 오일은 원료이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은 뭐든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두피 클리닉에 가서 정말 좋은 두피 클리닉을 받고 왔다. 예, 두피 클리닉에서 해주는 제품들을 한번 성분을 이렇게 따져보시면 분명히 그 안에는 멜라루카, cedarwood, 로즈마리, 라벤더 이와 같은 제품들이 원료로 들어가 있고요. 내가 면세점이나 백화점 가서 화장품을 샀어. 근데 그 화장품 안에도 보면은 미르나 아니면은 frankincense나 자스민이나 제라늄이나 이와 같은 에센셜 오일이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에센셜 오일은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기초적인 거를 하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에센셜 오일이 있으면은 건강기능식품을 아주 특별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원료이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그 외에 여자분들 이제 스파 제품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네, 스크럽이나 그 외에 바디 버터 제품이나 이와 같은 스파 제품의 원료이기도 하고요.
돈이 얼마나 들어가야 될런지, 또 누구를 만나야 될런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도테라 에센셜오일 써봤더니 너무 괜찮아. 그래서 나는 좀 더 혜택을 받으면서 제품을 쓰고 싶다. 이러면은 회사로 직접 직구하시면 됩니다. 내가 다니는 곳에 멤버십 카드를 만들어서 적립을 받잖아요. 그와 같이 도테라도 좀 더 내가 적립을 받고 좀 더 회원의 혜택으로서 제품을 쓰고 싶다 그러면 코스트코처럼 멤버가 되시면 돼요. 코스트코는 연회비가 35,000원, 도테라는 연회비가 10,000원이면 회원으로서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멤버십에 가입해서 회사로부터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그 다음에 적립률도 일반적으로 저희가 마트나 뭐 카드를 쓰거나 뭘 할 때 적립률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근데 도테라에서 저는 30%를 적립받고 있어요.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제품을 썼느냐에 따라서 회원의 혜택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멤버십을 등록해서 제품을 써보도록 권해드리고 싶고요. 네. 제품은 누구나 써보면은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왜 좋은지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가 지속적으로 써야 될 제품인지 나만 써야 될 건지 아니면 이거를 누구하고 나누고 싶어 하는 제품인지는 알 수 있거든요. 근데 비즈니스는 좀 다를 수 있죠. 제가 도테라 에센셜오일 좋은 건 너무 잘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제대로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까 해서 매해 미국에 가서 배우기도 하지만 저희가 유럽까지 가서 배우고 오는 거는 뭔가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더라는 거죠. 분명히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도테라 멤버십이 된 다음에 2주 동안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준비가 끝난 다음에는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6주 안에 내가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하는 그러한 교과서적인 참고서들도 있습니다. 근데 도테라를 제품을 쓰고 싶다. 일단 그거에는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10,000원 회비를 내면은 누구나 제품을 쓸 수 있고요. 제품을 쓰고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내가 써봤던 거, 좋았던 것들을 같이 공유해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습니다.